이상하게 빨라. 아, 꽤 잘 따라.
느려도 몸만 잘 쓰면 사실 축구 잘.
어, 꽤 잘 따라오더라.
DIMAST 분위기 올려! 기당 화이팅 한번 해라. 지금은 해버리네.
우리가 눌러줘야 돼.
기당 여기까지! 기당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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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오라니까! 씨. 여기까지 올라오라고. 어차피 가서 올라올 건데. 아, 좋다.
Man on, man on.
아유, 이거 같이 풀어야 돼. 에이. 아유.
아니 저분 땅땅해.
오, 잘하네.
아니 허벅지가 엄청 두꺼워.
용병 나이스! 오, 좋다. 이제 윙 못 뚫는다, 무서워서. 쫄아가지고. 아, 롱스로인 에바요, 지금. 그죠?
별랍이네.
좋다, 기단이. 같이 싸워, 기단아. 퍼져, 퍼져, 퍼져. 그렇지.
아, 대박.
앞으로 해, 앞으로.
뭐야 저거.
안 돼.
아니, 기단아. 앞에서 뒤에서 헤드 치고 있는데 백하자마자 말해줘야지. 바짝 넣어, 바짝! 아니, 바짝해! 가자, 가자, 가자. 누나 퍼져! 누나 퍼져!
반대 봐, 반대 봐!
이제 RT. 들어가, 들어가!
아, 눌렀다.
Good, 흘려도 되고. 나이스! 혼자 해봐! 혼자 해봐! 아, 좋아, 좋아. 아쉽다. 아빠 가자.
나 물러. 너 거야 이거. 됐다. 누나 벨로티주. 너 거, 너 거. 이거 바짝, 이거 바짝, 바짝. 공을 왜 주냐?
눌러 눌러.
이거 하나 나와줘야 돼, 한 명. 됐다. 같이 은하나, 같이. 같이, 같이. 좋다, 영환. 와, 나이스. 바짝. 은하, 은하 거. 자, 여기까지. 오버랩 가도 돼. 거기까지. 살짝 내려주자. 살짝 내려주자. 반대. 갖고 올라가. 갖고 올라가.
아, 대박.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아, 까비.
더 와도 돼. 바짝! 너 거야. 눌러. 바짝 눌러. 바짝. 바짝. 오케이. 오케이. 뛰고. 빨리 줘. 내한테 올라오고. 아, 용병 미드가 좋은데? 아.
늦었다. 아하.
야, 너무 올라간 거 아니냐? 좋다! 더. 아, 터치 해봐. 빨리 내려와! 야, 터치 그따구로 하면 어? 기담아. 기담아. 기담아, 뜨기 전에 갖고 가봐. 공 뜨기 전에. 바짝 가야 돼. 아이!
아이고.
아이, 민수 나이스!
아.
괜찮네?
약간 아리어.
아파?
어디 맞았어요?
복수해야지. 예? 여기 눈 이걸 펑
어디 맞았어요?
엘보 버팅했어.
주먹으로. 오늘 UFC 봤는데 씨.
바짝. 은한 좋아! 은한 좋아! 기담아, 너 거다.
어.
찬주 바짝. 바짝.
어우. 근데 키커가 키커 가까이 가면 힘이 빠져. 진격 거 봤어?
뭔 소리야?
진격의 거인 봤어?
안 봤는데?
안 봤어?
나 애니 아예 안 봤어.
나 내 첫 애니야. 개재밌어.
그래.
거기 나랑 캐릭터 닮아가지고.
기당 오늘 2일 내겠다. 느낌 좋다.
빵! 뭐야?
용환이 형 섀도우 섀도우. 내려가야 돼. 개 내려가야 돼. 뭐해?
아, 나이스. 잘 밀었다.
아, 저 PK야 넘어지면. 은하 벌려야 돼. 은하 벌려야 돼.
반대 봐!
기당아 너 나와야지 너.
그렇지.
기다나, 니 거다, 기다나. 지금 톱 비었다, 톱! 기다나!
반대 봐라, 반대 봐라. 아우, 나이스.
우와.
터치 터치. 어?
잘했어, 잘했어.
와.
비 온다, 시원하다.
이제 그만.
어? 내려와야 돼. 백컨!
눌러, 눌러.
아니, 안 돼.
내려, 민수! Nice up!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달라게, 달라게. 천천히 바로 바로.
좋아, 좋아.
아니야, 왜 가?
더 올리지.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너 연애 못하지?
까비.
야, 빠른 거 보소.
오.
씨.
여자친구한테 저럴 것 같아. 입당을 못하네. 오호라. 기당아 너 나와라. 아니, 레노, 레노. 오. 아? 가자. Go!
Two, 반대!
Nice!
아! 정현아, 넓혀! 기단 nice!
살이 왜 이렇게 쪘어?
Nice.
앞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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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은하나 올라가, 은하나 올라가야지.
은하나 버리고 와! 은하나. 아, 찬주 형 진짜 다 한다 지금.
도와주는 사람이 없잖아.
네. 받아줄 사람이 없어. 천천히! 천천히! 자, 끌고, 끌고, 더 끌어, 더 끌어, 더 끌어, 더 끌어, 더 끌어, 더 끌어.
가져가, 가져가.
나이스!
아이씨. 야.
아, 타이밍 못 잡았네. 캣!
아이고.
캣!
야, 좋다.
아이, 어이?
아, 에헤이. 아, 잘 봤다, 반대.
어.
야, 민재야, 너 손 쓸 수 있어.
땅이 좀 그런가 봐, 다이빙 뛰기가.
그냥 손 갖다 대면 심리적으로 못 갖다 대는데 발을.
살까봐.
어씨, 나 4쿼터 수비던데.
근데 원래 역전하는 맛이야. 기단이 좋다. 바짝! 바짝! 바짝 가. 너도 가. 기다 너도 가.
눌러, 눌러.
좋아. 천천히 여유롭게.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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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용병 나이스. 기단이 형 뒤 하나 뒤 하나. 7번 봐라 기단.
앞에서 눌러야 돼.
제가 찍을게 아니.
됐다.
눌러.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자, 벌려야 돼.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갈라 그래. 갈라 그래. 와야지 윙.
아, 네.
위험하다.
파울이다.
좋다 성현 바짝.
나이스. 아이.
아이.
천천히 나이스. 아이. 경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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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합.
아, 영식이 형 보고 싶네 진짜.
지금 이분들 우리 복수하러 왔단 말이야.
진짜 복수하러 온 거야?
멤버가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너무 못하고 있음 지금. 개 못하고 있음.
야, 윙 하나 하고 하자. 너 그냥 윙에 박혀있어. 윙백하고 살아.
좋아.
아니 아까 오른쪽이었으면 내가 다이렉트로 때릴 게 많았는데 한번 각도를 잡고 차려고 하니까 이게 어렵더라고.
아.
근데 사실 우리가 마무리만 안 됐지 기회는 많았잖아.
어 맞아. 나도 기회 많았는데
턴오버 되게 많았단 말이야. 내용은 나쁘지 않았어.
결정력이 아쉬웠지.
찬주 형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바짝 해줘야 돼. 다 같이. 기다 존나 뛰어.
오 기다 빨라!
눌러, 눌러, 눌러.
네 거야 네 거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기다 빨라!
그렇지 됐어.
어
에이.
야야야 그건 아니지 임마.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너무 푸시해도 저렇게 된다니까.
감사합니다. 다 줬다.
어? 진짜? 저 진짜?
축하드려요.
저 지금 힘들어 사과 못한 거야. 기다!
이거 미친놈이야? 너 거다 너 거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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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쉬어 툭 쉬어.
은하 은하!
은하 뛰고 앞으로.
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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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주!
나 맞아?
그렇지.
아
너무 안 뛰어줘.
그냥 한번 나가봐. 너 할 수 있잖아. 살쪄서 그래?
아무것도 못하는데 우리.
호재 이 새끼 왜 안 와? 근데 누구? 호재. 아 그러네.
아니
너 거야.
우리 top에서 좀 더 눌러도 될 것 같은데.
받아야 돼. 전환하자 전환하자 전환해야 돼.
관리직으로 바꿨나?
누르자 누르자. 기다 너 거다.
올라 올라.
이분이 음주네.
아, 잘 봤다.
No up, no up, no up. 해.
안돼.
나이스 킥!
나이스 바. 은하, 은하, 받을 준비. 똑바로 줘. 씨. 줘도 돼, 가운데. 같은 형. 까비, 까비, 까비. 돌아, 돌아, 돌아. 천천히 해.
늦었다.
용환이 형도 스스로 막 발길을 그냥 이렇게 멈춰가지고 돌아도 되는데.
아유.
밟혔나?
우리 거래.
밟혔어, 밟혔어. 저희 top에서 좀 더 눌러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상대 수비 보니까.
근데 top이 조금 막기 힘든 게 킥을 차요.
그러니까,
네. 킥 차면 사실 전방 압박이 소용이 없거든요.
많이 다쳤나?
아픈 거 같은데?
밟혔나? 꺾인 거만 아니면. 아, 일어났네.
복숭아뼈 차인 것 같은데.
정강이 까였나?
민준이 형! 민준이 형 괜찮아요? 민준! 괜찮?
까인 것 같아. 그 무릎 옆에.
왜 사인을 안 줘?
뭐, 골이야? 아.
어!
골이야? 아니지?
아니지.
됐다. 잘랐잖아. 뛰어!
오, 나이스.
아, 좋다.
됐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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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정현아! 너의 말이 죽었어. 활동적으로 해.
야, 분위기 올려! 아, 나이스 발!
야, 네가 linker를 해, linker를 얘기를 해서.
상대가 골 넣어야겠다. 기다, DIMAST 해라.
스키 신났네.
아, 진짜.
좋아, 정현이 좋아. 정현이 좋아.
분위기 올려! 발라 해라.
이제 쭉 역전하면 돼.
여기까지 좋아, 줘. 바로 줘, 바로 줘. 기다.
은환이도 많이 뛰어.
됐다.
은환 가자. 그치, 가자.
야, 니 거다! 아,
좋다.
아, 살짝 길었다.
해야 돼, 해야 돼!
좋아, 좋아.
좁아, 어쩔 수 없어. 좋은 패스였어.
됐다.
잘라, 잘라!
Good.
그렇지.
정확히 이마에 맞추네.
얼굴인 것 같지.
오.
Nice.
예. 다행이다.
좋아, 계속 시도해.
그 정도 똥이야. 맞아. 방금 튀었어. 바닥에.
공이 막 튀어, 여기 선에 닿으면.
딱 튀었어. 분위기 올려라 기다나.
나이스.
그래, 이럴 때 네 명이 쫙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좋다, 좋다.
싸워줘 용환이 형 같이.
오, 저 사람 날쌔다.
그러니까 몸이 저 빠르다니까요, 저분.
약간 <laughs> 두더지 같은데 날쌔.
빨리.
나이스 킥.
됐다.
아!
아 저거 뒤로 살짝 나오지 그냥.
꼭 저런 일은 은한이한테 챙겨.
나이스. 등져.
오.
어이. 아이.
그.
어.
Good.
기다 너 거야, 기다 너 거야.
주고 다시 줘. 기다려 주지.
아, 까비.
근데 저 타이밍 좋아. 정현아 화이팅 해라. 아니 화이팅 하라고. 화이팅 해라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자기한테 힘들었는데 감동받았을 거야.
<laughs> 기다 좋다 포지션. 그냥 뒤에 계속 체크하고.
좋아, 좋아.
라인 같이 맞춰야 돼 수비수.
이 사람이 키커구나.
잘라, 잘라!
아 이거 up이라. 이거 up인데.
어? 긴데? 뭐야, 왜 안 붙어?
좋다 여유롭게.
천천히, 천천히!
Up!
가자.
Up!
아,
이때 수비수 up해줘!
앞에서 눌러야 돼.
센터 up! 센터백 up!
Nice, nice.
어이구.
Nice. 이러면 줄 데 없죠?
어우, 조심.
저 사람이 용병인데 자기가 CDM이래. 수비형 미드필더래. 거기만 하나 봐.
No up이야.
나이스 빠르다.
Good. 에? 오이.
근데 영원이 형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어.
비벼 비벼!
잘한다니까, 저 사람.
멈출 줄 아네.
잘해, 잘해, 저 사람.
아, 내가 괜히 골 못 넣은 게 아니야.
어?
저 사람 잘해.
진짜 저 사람 때문이야?
저 사람이 내 기회 몇 개 뺏었어.
아 근데
이번에 오른쪽 가서 골 하나 넣죠.
아, 저 폭격기죠, 오른쪽 가면.
가자 가자 혼자 해!
아, 오케이.
와, 씨, 미쳤다.
와, 찬주.
이야!
와!
와, 이찬주.
야, 찬주 역시 기롱도를.
와.
찬주야 찍었다!
아, 멋있었다.
지렸다.
좋네요.
아이씨. 야, 계속해야 돼. 정현아! 올려, 좋아.
아이, 골 넣었으면 좋아 좀 해. 정현아 화이팅해. 정현아 화이팅 하자. 아이. 어?
은하이 좋아, 계속해.
기사 화이팅 하자.
얼.
분위기 올려. 야, 이때 뛰어. 압박해. Up하자. Up하자.
아, 나이스 민준.
아이.
오우씨. 풀백 썼는데도 <laughs> 잘하네.
기상 up. 기상 너 거다. 아이. 잡고 가.
기나 잡아봐, 일단.
잡고 가. 어.
<laughs>
너 조시다.
기나 빼, 기나 빼, 기나 빼.
너 거다 은하나. 은하 너 거다. 은하 너 거다. 그렇지. 한 번 더.
어, 저 사람 잘 지킨다.
마치 영주 형 살 빠졌을 때 본 거 같은데요? 됐다. 여유.
천천히, 천천히.
아, 나이스. 세폭 좋아. 때려. Line up. 수비 line up. Up.
아, 좋아, 좋아.
야, 찬주 솔로골 지렸다.
진짜 다 제치고 씨.
어.
근데 씨, 저기서 근데 in front도 아니고 out front로.
그니까.
찬주 형 in front 안 때려.
<laughs>
없어 그냥.
아, 내 왼발이야?
어, 다시 달려 있어.
아. 기단이 존재감 좋아. 기단이
어, 좋았어.
기다, 기다, 기다 너 거다.
기단이!
아, 기단 좋아.
잡아놓고, 잡아놓고.
우와!
야, 아쉽다. 야, 복귀해 빨리. 웃을 때 아니야.
기단아!
기단 빼, 기단 빼.
졸라 뛰어 이거.
아, 찬주.
와, 이찬주 씨, 여기도 있어?
똥을 찬중에 치워주네. 업해야지 이때 또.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그렇지.
기단 좋아, 기단 좋아.
아씨.
기단 앞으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영화터. 나이스.
그치.
지키고. 좋아, 전진 좋아.
그치.
수비 up, 수비 up.
은하야, 나가, 바로 나가.
주지 마, 주지 마. 아.
오. 저 해봐!
내려라.
해봐!
아.
아, 용환.
좋아, 정현 좋아.
눌러, 눌러.
아, 저거 왼쪽 윙 좋은데?
그냥 아빠 아빠 마무리해야 돼.
아.
머리야. 나 나와야지. 갖고 나가.
야, 이건 어려웠어.
나갔으면 죽었어. 은하 끝까지. 은하 너 거야.
은하 준비.
아.
자.
해, 바로! 아, 까비. 앞에 누르자, 앞에 누르자.
나와.
기다려, 은하니.
백으로 내려갔다 가도 돼.
오우.
가운데 봐, 가운데. 안으로 뛰어, 안으로 뛰어.
기다려, 가줘, 기다려, 가줘.
천천히, 천천히.
떠줘, 떠줘, 떠줘.
용환!
올리자. 살 빼야지.
에이.
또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지켜, 지켜, 지켜. 발 뻗지 말고 하나만 가.
없어 없어.